안녕하세요. 코알라 쑤이 박진성 이벤트 3 시작하겠습니다.
예,
박스 24인치.
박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인치 24인치.
0에서부터 인치 4. 오케이. 덤벨.
덤벨 50파운드.
자, 벽에서 0에서
에서부터 쭉
25, 25,
15cm, 25cm.
76. 오케이. 0에서
에서부터 쭉
16,
G.
그리고 20파운드.
그리고 20파운드.
이거 한번 닦아야 될 것 같은데?
으이씨. 오케이. 으이씨.
살짝 올려주실래요?
여기 라인에 맞추면 돼요. 조금
오케이. 에서부터 쭉 위에까지 150cm.
150? 여기. 손. 아, 오른쪽으로 살짝.
오른쪽 이쪽으로.
여기서 찍을게요. 여기서부터 여기, 여기. 당겨, 당겨, 당겨.
으이씨.
그래서
더 위에까지 305cm.
여기.
아야. 자, 끝에서부터
그래서
150cm. 이거. 홍수지 여기. 네.
나는
이렇게 많아가지고. 에이씨. 여기서부터 쭉 일단 150cm. 이렇게.
100cm 기준부터 50개, 100cm 합쳐서 200cm. 이렇게.
리셋했죠?
네.
요거.
네.
세로로 찍는 거야?
네. 잘 나오죠? 박스 잘 나와요.
잠깐만요.
얼굴.
이렇게 잘 나옵니다. 다 나오죠.
응. 오케이. 10초, 아, 3, 2, 1 해 누를게요.
네.
준비됐어요?
네.
오케이, 손 터치하고. 자, 3, 2, 1, 고! 10, 9, 8, 7, 6, 5, 4, 3, 2, 1, 스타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오케이. 자, 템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좋다. 오케이. 자, 위아래에서 호흡, 호흡, 호흡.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좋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호흡하고, 호흡하고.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오케이. 자, 2분 30초. 힘들면 두 번 해, 두 번 해. 무리 안 해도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오케이. 오케이, 11개, 9개, 9개. 자, 네, 11개.
11개였어요? 또 올라오면 카운팅?
네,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오케이. Good. Good pace. 자, 점수 템포 다리 좀 더 벌려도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좋아.
열아홉, 스물.
오케이. 자, 점프, 점프, 점프. 자, 넘어, 호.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좋다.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자, 핸드백 10개씩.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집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아니, 아니, 아니. 반 했다, 반.
화이팅!
반 넘었다, 반 넘었어. 자, 10개. 자, 위아래에서 호, 호, 호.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오케이. 자, 해봐. 안 되면 세 번 가요, 세 번. 안 되면. 가자, 가자, 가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케이. Good, good.
화이팅!
자, 호흡하고, 호흡하고. 자, 너 7개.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오케이. Good, good, good. 이제 6개, 6개. 호흡, 호흡, 호흡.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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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두 개, 두 개.
열아홉, 라스트!
발 3개. 오케이. 자, 7분 30초. 10분대 들어와, 10분대. 좀만 힘내. 마지막 라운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오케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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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템포, 템포. 또. 오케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마지막, 마지막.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힘내자, 힘내자.
열여섯,
다 왔다, 다 왔다.
열일곱, 열여덟,
바로, 바로, 바로.
열아홉,
마지막. 하나, 하나, 하나. 오케이, 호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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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흡. 자, 10개, 10개 가보자, 10개, 10개. 9분 30초.
화이팅!
아니, 아니, 아니. 집중, 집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자, 10분 지났어요, 10분. 호흡하고. 마지막 10개, 마지막 10개.
예.
집중해서, 집중해서. 10개 하고, 10개 하고, 호흡하자, 10개 하고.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다 왔다. 마지막. 오케이. 10분 30초. 마지막, 마지막, 집중, 마지막까지 집중하자. 마지막까지 집중.
화이팅!
아, 좋다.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다섯 개씩, 다섯 개씩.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자, 11분, 11분, 1분 남았어요, 1분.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자, 가자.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7개. 자, 21분 25초. 자, 30초 전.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5개. 집중.
열여덟, 열아홉, 라스트!
Last!
빵! 오케이. 46초. 오케이. Nice, nice. Nice, nice.
아, 여기까지.
헬도 맛있네. 제일 그죠?
아, 아,
여기까지.
맞죠?
네.
나
한번 해봤어.
근데 이건 그렇게 부담 없어. 한 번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내 어깨만 이게 싫어.
한 번 더요?
아, 개수 하나를 이빠이 가니까.
아, 확실히 A가 힘들어 보여.
꽉 짜면 이렇게 해놓지.